시원한 냇물과 길게 늘어선 푸른 나무들이 시민들의 발길을 붙잡는 양재천. 많은 사람들에게 친환경적인 산책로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양재천의 아름다운 사계절 사진전 수상작들이 참가자들을 반기는 이곳. 양재천 벼농사 학습장에서 특별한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양재천은 도심 속 생태하천입니다. 이 도심 속 생태하천에서 우리가 벼가 어떻게 자라고 수확되는 과정을 가르치고 배우기 위해서 벼농사 학습장을 마련하였습니다. 특별히 올해에는 일반 주민 참가자와 우리 어린 학생들이 함께 모를 심는 전통 손모내기 방법을 채택해서.
올해로 13번째를 맞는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 이번 행사는 특별히 서울시 농업기술센터 전문가가 함께 했는데요. 시범을 보이는 전문가의 손끝에 모내기 체험을 앞둔 아이들과 어른들의 시선이 집중됩니다. 전문가의 설명이 끝난 후 본격적인 모심기 체험을 위해 바지를 걷어붙인 꼬마 농부들이 논으로 나섰는데요. 모를 직접 심으며 벼의 재배 과정은 물론 농민들의 수고도 깨달을 수 있는 유익한 시간. 행사에 참가한 아이들은 전통 농경 문화 체험을, 어르신들은 어린 시절의 향수를 맛볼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논에 띄어진 모줄의 간격에 맞춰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정성스레 한 모 한 모 심어봅니다.
이 도심에서 이 농사를 짓는다는 게 색다르잖아요. 아이들은 이 쌀이 이게 벼가 있는지도 몰라요, 애들은요. 근데 이걸 보여줄 수 있어서 좋고 쌀도 심어보고 너무 좋아요. 행복하고 기뻐요.
어릴 때 클 때 한 번 심어봤는데 내가 서울 온 지가 한 40년 됐거든요. 근데 새삼 새삼 새롭게 체험을 잘 했어요.
가까운 양재천에 와서 모내기 체험하고 그러니까 기분 되게 좋고 신기했어요.
올가을 황금빛으로 물들 도심 속 생태공원 양재천이 기다려줍니다. tbs 리포트입니다.